걱정 말고 좀만 더 기다려주세요.
네, 빠르게 준비를 하고 멋있게 나올 거고 저희만 믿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만 믿어주세요. 다른 말들은 믿지 마세요.
바래왔던 일일지 몰라 이제야 깨달았어. Baby you 아무리 애써 외면해봐도 파도처럼 밀려오는 걸. Oh. 서로의 눈빛이 마주칠 때 그대의 속마음 꺼내봐요. 나는 모두 알고 싶은 걸 처음엔 아닐 거라 생각했어. 이제 말할게. 사랑해 사랑해 원하면 더 가까이 와줄래. Two 아무것도 생각 말아요. 찬 바람이 불어도 이젠 내가 지킬게. 평생 너를 말할래. 결국 내게 와줘서 고마워. 에이. <laughs>
제가 처음에 썼던 가사를 모르고 불러버렸어요.
이거 가이드 가사 불렀어요.
네, 네, 이게 또 희귀한 거를 제가 보여드린 거니까.
아 진짜. 아 그죠, 희귀한 장면.
네, 네, 당연하죠.
네, 그쵸 그쵸 그쵸.
<laughs> 고맙습니다.
사실
너무 당황해갖고 왜 웃으시나 했어요.
예, 그 뒤에 가사 다 뜨거든요.
네, 뒤에 가사 다 뜨고 있는데 걸렸죠?
네. 걸렸네요.
하하.
아 이게 사실 저희가 이제 그 리얼리티를 하나 찍었잖아요.
네.
거기서 이제 그 리얼리티의 아 예, 그 죽어도 왼쪽 얼굴을 사수하겠다.
자리 한 번만. 어쩔 수가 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그 저희가 이제 리얼리티를 하나 찍었었는데 버스킹도 하고 뭐 이것저것 하면서 결국엔 팬분들에게 이제 노래를 선물하기 위한 그런 리얼리티를 찍었는데 사실 오늘이 그 마지막 종착역이에요.
네. 맞습니다.
저기 카메라도 찍고 있고,
네. 이게 저희 리얼리티 지금 카메라 찍고 있는 거예요.
예, 여러분 얼굴 나갈 거니까 한번 다시 좀
네. 네. 갑자기 깍 하면서 얼굴을.
깨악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좀 너무 좋아서 지르시는 거예요?
네. 네.
어쨌든 그럴 거니까 예.
일단 저희는 여러분들과 약속을 지켰습니다. 네, 저는 팬송을, 리얼리티가 아직 방송이 되진 않았지만 팬송에서 저희가 또 무조건 만들겠다고 막 되게 열정 있게 말씀드렸었는데 결국 만들었네요.
예. 예, 맞아요. 네, 만들었습니다.
네, 또 네.
또 천재 잘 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래요. 네.
아, 네.
천재 감사합니다.
네, 천재 만재죠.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정말 가사 쓰셨잖아요.
네, 가사. 그러니까 이게 어저께 살짝 그 공개를 하고 나서 어떤 분께서 축가 같다.
주가 같다.
예, 약간 근데 살짝 솔직히 오그라들고 뭔가 지켜줄게 이런 느낌으로 쓴 거 맞거든요. 그래서 약간 오히려 그게 좀 칭찬 같고 좋더라고요. 네, 가사 어떠세요?
맞아요.
좋아요?
네?
사실 진짜 안에 있는 오그라듦을 다 꺼내서 만들었어요.
그 사랑해 사랑해 하는 부분 있잖아요. 거기가 아쉬운 게 이게 원래 비트가 원래 죽었었어요.
예, 예, 맞아요.
똥 하고 사랑해 할 때 피아노가 나오다가 그 두 번째 사랑해 할 때는 원래 아무런 노래 소리가 없어서 제가 이제 가이드를 해서 이제 이 형한테 보내줬는데 그거 왜 갑자기 비트를 추가한 거죠?
그러니까 제가 좀 새벽에 하느라 이게 좀 정신이 없었어요.
네. 아, 그럴 수 있어요. 네.
같이 했었어야 되는데 제가 먼저 대충 만들어 놓고 멜로디 짜라 해가지고 해놓고 또 멜로디 짜니까 제가 또 이제 그거를 또 한 거라서 정신이 없었네요.
네. 네. 네.
하지만 그래도 뭐 마음이 전달이 됐겠죠?
네.
감사합니다.
네. 그 가사에 보면 또 이게 지켜준다는 그런, 저희가 지켜드리겠습니다.
예.
네. 저희 뭐 할 줄 아는 것도 없어요. 근데 지켜드릴 수는 있어요. 네.
되게 오글거리는 말 잘하시네요.
네, 아니 저 부끄러워갖고. <laughs> 네, 그렇습니다.